브로콜리님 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뭔지 사랑이 뭔지. 아, 오늘 일단 만렙은요 1시쯤에 될 것 같은데. 심 받았어요. 갑시다. 아, 존나 힘드네요. 힐라 연탐이에요. 힐라는 작품 정도의 경험치를 주고요. 방금 나온 노래는 빅뱅의 사랑 뭔지라는 노래입니다. 필요해 네가. 아, 슈퍼토끼님께서 20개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뭐야. 아, 미스 떴어.
아, 크래쉬 미스. 요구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의지님 팬가입 고맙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새로 오신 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일단은 좋고요. 아, 이제 만렙 직전인데요. 여러분, 테리라는 게 있기 때문에 만렙이 느리진 않아요. 테리 경험치를 많이 주거든요. 테리 경험치가 최고라 경험치 많이 올라요. 예, 만렙 1시 전까지는 웬만하면 찍어야 되는데, 우리 추천 절차도 아직도 안 하신 분들 많으신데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하, 힘드네요. 자, 이제 끝났고요. 하, 이 힐라는 마리당 경험치를 2% 정도 주네요. 그래서 총 4%를 얻었고요. 지금 만렙까지 55% 남았는데, 석권님 카쿰 좀 가주실 수 있으세요? 일단은 텔 원대로 초대해드릴게요. 자, 일단은 녹화를 종료.